우인성 판사를 이번에 고발을 합니다.
아이고.
김건희한테 인사하는 걸 보고
우인성은 과연 이전에 어떤 판결을 했는지.
그래요?
밥을 먹었다는 거예요.
그런 판결을 하는 판사에게 어떤 페널티도
판사가 아니라 서류 공증인이야.
특검이 김건희 씨에 대해 1심 선고가 나온 지 이틀 만에 항소를 제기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사법부가 대한민국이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가로막고 있어요. 굉장히 심각하게 가로막고 있습니다. 그런 것을 보고 참지 못하고 우인성 판사를 이번에 고발을 합니다.
아이고.
와, 댓글에서 이분 모시라는 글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만큼 지금 국민적 분노가 대단하다는 겁니다.
그럼요.
이병철 변호사.
이번에 우판사는 70년간 해왔던 대법원 확립된 판례를 다 뭉개했을 뿐만 아니라 피고인의 이익인데 그 또 굳이 V0의 이익을 위해서 서가지고 기립해서 그냥 뭐 허리 숙여서 인사까지 할 필요는 없거든요. 지금 국민의힘이 뭐 반공을 새로운 강령으로 또 했다고 말씀하시던데 저는 그 서서 김건희한테 인사하는 걸 보고 그 전두환 군부 독재 시절에 법정이 그때 권력자가 피고인으로 오면 판사가 인사를 했어요.
네. 네.
저는 그걸로 회귀하는 거 아닌가 이런 느낌이 들던데 그래서 이거는 용서하면 안 된다.
네. 용서하면 안 된다고 해서
그리고 민주당이 법왜곡죄를 지금 뭐 한다고 하면서 뭐 법사위까지 갔는지 하고 있잖아요.
네.
이게 전형적인 법왜곡죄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공청회 뭐 100번 1000번 하는 것보다 이번에 딱 보셔서 법왜곡죄가 필요하구나.
좋습니다.
판사를
그거를 오늘 많이 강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행동하는 양심으로 저희가 모셨습니다.
예.
이거는 그냥 홧김에 고발한 게 아니라는 걸 이따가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우인성은 과연 이전에 어떤 판결을 했는지 한번 좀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확실히 우인성이라는 존재는요, 정치적 색깔이 아주 또렷해 보입니다. 예, 그렇게 안 볼 여지가 없어요.
그러니까요.
소위 보수 인사에게는 솜방망이 처벌을 했고요. 소위 진보 인사에게는 불방망이 처벌을 했습니다. 일단 우인성의 진보 인사 판결 몇 가지만 준비를 했는데요. 함께 보겠습니다.
네, 먼저 유시민 전 노무현 재단 이사장 같은 경우에 혐의는 한동훈 명예훼손 혐의였죠. 판결을 어떻게 내렸냐, 우인성 판사가 유시민의 항소를 기각하고 벌금 500만 원의 원심을 유지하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네, 참고로 저 때는 이제 그 항소심 판사였어요.
네.
예, 우인성이가.
그렇습니다.
네.
그다음 이성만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 혐의는 민주당 돈봉투 사건이었죠. 판결을 우인성 판사가 징역 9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는데 항소심에 가서 무죄가 됐어요.
그렇지. 그러니까 얘가 틀린 거야.
그러니까.
항소심 가서 뒤집혔어요. 무죄로 뒤집혔습니다.
네네네.
그런데 정반대로 우인성의 판결, 그 보수 인사 판결 한번 볼까요?
네.
보수 인사.
먼저 강용석 변호사, 예전에 가로세로 연구소 했던 분이죠.
이재명 소년원 출신이다. 이 허위사실 유포에 관한 혐의였는데 우인성 판사가 무죄를 내렸거든요. 근데 이 항소심 가서 유죄가 됐어요.
유죄가 됐어. 이건 정반대지.
뒤집혔어요. 네.
보수는.
또 장영하 국민의힘 당협위원장이죠. 이재명 조폭 연루 사건의 허위사실을 유포해서 기소가 됐는데 우인성 판사가 여기에 무죄를 내렸습니다. 근데 이게 항소심 가서 또 유죄로 바뀌었어요.
유죄로 뒤집혔어.
네. 보수 인사들은 무죄로 내린 게 유죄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제대로 판단을 안 한 거죠, 사실은.
진보 인사는 정반대야.
정반대가 되고.
유죄를 이제 나중에 봤더니 무죄로 바뀌는.
네.
이거는 색깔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요. 그렇게 볼 수밖에 없어요. 판결 내용만 보면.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우인성의 그 억지스러운 판결로 이득을 본 사람들을 딱 보잖아.
네.
그러면 진짜 다 국민의힘 쪽 사람들이야.
네.
자, 하나하나 좀 살펴보죠.
네, 먼저 주가 조작 무죄가 나왔잖아요.
무죄 판결했잖아.
그렇죠.
네.
근데 그러면 누가 이익을 보냐? 김건희 털어준 사람들이 이익을 봐요.
얘네들 다 이득 보잖아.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 이창수 전 서울중앙지검장, 조상원 전 서울중앙지검 4차장, 그리고 최재훈 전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2부장. 반대로 또 하나, 참 명태균 게이트에 연루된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윤석열, 명태균, 오세훈, 이준석 모두 다 정치자금법 위반 무죄 영향을 받아서 이익을 보게 된 거죠, 결국은.
야. 그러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오세훈이랑 이준석이가 신나가지고 지금 <laughs> 날뛰고 있잖아.
진짜.
자기들한테 이득이니까.
맞아요.
맞아요. 이준석이 뭐라고 그랬냐면 비공표 조사는 애초에 선거에 영향을 주는 공표 행위를 처벌하는 것이 공직선거법의 취지이기 때문에 처벌 근거가 없습니다.
예.
이것이 팩트인데도 우격다짐으로 문제 있다고 몰아갔던 것이 진보 진영의 일부 유튜버들이다.
어제 요거 박살 내줬죠.
그렇죠.
그렇죠?
네, 박살 냈습니다.
잡아냈습니다.
오세훈 시장도 마찬가지예요.
오세훈도 신났어.
네, 재판부가 적용한 법리와 주요 사실관계에 대한 판단을 그대로 오세훈 서울시장 재판에 적용한다면 특검의 오 시장 기소가 얼마나 무리한 것인지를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명태균 여론조사의 실체, 명태균이 목적했던 바와 행태의 이유를 객관적으로 잘 설명해주고 있는 판결이다.
야.
자기한테 유리하니까 이렇게 지금 칭찬을 하는 거잖아요, 지금.
그렇습니다. 그런데 가장 크게 이득을 본 곳은 어디냐? 얘네들은 될 것도 아닙니다. 국민의힘이에요.
아, 그렇죠.
정치자금법 위반이 만약에 유죄로 나온다면 윤석열이 당선이 무효가 될 거고, 그럼 국고보조금 400억을 또 토해내야 되거든.
무효화가 되죠.
네.
그러니까 결국은 또 국민의힘에게 엄청난 혜택을 준 판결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하죠.
근데 더 걱정스러운 건 뭐냐? 국민의힘의 운명을 가를 재판이 또 진행되는데 그것도 우인성 판사가 해요.
네.
통일교 전당대회 개입, 그거 우인성 판사가 합니다.
네.
그것도.
근데 이번에도 김건희 앞에서 굉장히 아주 희한한 판결들이 많이 나왔는데 저희가 또 취재를 해보면 김건희가 예컨대 윤석열 검찰총장 때부터 법조계 인사들을 많이 집으로 초대해서 밥을 먹었다는 거예요.
네. 그래요? 와, 씨.
저희 거기 간 저희 친구도 있고 대학교 친구도 있고.
그 친구 연 끊으세요. <laughs> 어디라고 갑니까?
그래서 가보면 제가 늘 말씀드린 윤석열은 요리를 하고 있고 뭐 김치찌개 끓이거나 하고 있고
아이고. 아, 그래요?
김건희가
김건희가 나와서 계속 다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판사들이랑.
와.
아, 요즘 법 적용 힘드시죠?
그러니까 막 이제 그런 것까지 의심이 되는 거죠.
아유.
왜냐하면 아까 이병철 변호사님도 말씀하셨지만 이거는 대법원에서 정말 확고하게 굳어진 판례들을 완전히 그냥 뒤집는 이런 게 왜 김건희 관련된 사건에서만 나오는가.
아. 다 무시했습니다. 아.
이게 김건희만 봐준 게 아니에요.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이게 윤석열도 같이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같이 들어가 있어 그게 무죄가 또 나는 거예요.
예. 맞아요. 네.
그럼 국민의힘, 윤석열, 검찰, 이준석, 오세훈 그 저 정치 세력, 보수 정치 세력을 전부 다 면죄부를 주는, 다시 이렇게 세우는 굉장히 위험한 잘못된 판결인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우인성의 지금 이 판결이 왜 저렇게까지 잘못된 판결을 했는지 정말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예. 그래서 얼마나 문제가 많은 판결이었는지 이게 그냥 우리가 원하지 않는 판결이 나와서 화를 내고 고발을 한 게 아닙니다. 그거를 지금부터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관련해 가지고 공동 정범이 아니다. 그렇게 판단을 해가지고 무죄 판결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은행 집단 강도가 존재한다고 생각을 해봐요. 은행의 그 단체 집단 강도 털러 왔어.
털러 왔어.
근데 망보는 그 중에 망보는 애도 있고 금고를 따는 애도 있고 운반하는 애도 있고 뭐 그렇지 않겠어요?
그런 역할 분담 돼 있죠.
네. 그럼 걔네들은 다 공범이잖아.
그럼요.
이걸 설명하고 있는 것도 한심해. 공범 맞잖아.
네.
하지만 우인성은 김건희가 이 모든 범죄 사실을 다 인지하지 못했기 때문에 공범이 아니라고 판결을 했어요.
공동정범이 성립하기 위하여는 공동가공의 의사, 즉 공범 사이의 의사의 결합이 있어야 합니다. 이는 공동의 의사로 특정한 범죄 행위를 하기 위하여 일체가 되어서 역할 분담을 통해 서로 다른 사람의 행위를 이용하여 자기의 의사를 실행에 옮겨야 함을 말합니다. 즉, 공동정범 사이에 서로의 행위에 대한 인식 및 용인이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관계가 합리적 의심 없이 증명되어야 하고 그와 같은 증명이 없다면 설령 피고인에게 유죄 의심이 간다고 하더라도 피고인의 이익으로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망보는 범죄자가 금고 따는 범죄에 대해서 아, 모를 수 있지. 거기에 대해서 완전 빡쳐 있더라고.
네. 네, 네.
예, 이게 그러니까 이제 70년간 확립된 대법원 판례를 우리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저런 식으로 왜곡한 거예요. 이게 법 왜곡죄예요.
이게 법 왜곡죄다.
예. 완전히 하얀 거를 까만 걸로 그냥 해석을 해버린 거지. 그러니까 그 김태훈 그 대전고검장님, 그분이 굉장히 압축적으로 그 검찰 SNS에 이 문제가 있다는 걸 썼던데 그게 굉장히 어려우니까 제가 좀 풀어서 설명하면은 공동정범에 확립된 대법원 이론은 기능적 행위 지배라는 거예요.
네.
어렵죠.
네.
근데 지금 우리 최욱 대변인 앵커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하나씩 이렇게 나눠서 하잖아요.
네. 임무를 분담하죠.
예, 그게 기능적으로 분업했다 이거예요.
그렇지.
분업하면 전체가 공동 정범이야, 정범.
네.
공동으로.
예.
예, 예. 그거를 기능적 행위지배 이론이라고 해요.
당연하죠.
그때 이제 이 사람들의 마음속의 의사는 내가 여기 공동 가공한다는 의사만 있으면 돼. 전체를 알 필요 없고 이렇게 이렇게 연결된다 하는 정도만 그냥 대충 손밥만 있으면 된다 하는 게 대법원 이론이에요.
그렇지.
그게 기능적 행위지배 이론이라는 압도적인 확립된 법입니다.
근데 그걸 완전히 깡그리 무시한 거죠.
그러니까 저런 식으로 해석해가지고 그게 아니고요. 이게 잘 못 알아들으니까 이게 다 알아야 되는 거, 그런 거거든요. 그런데 조금만 알았잖아요. 그러니까 무죄예요. 이렇게. 그런데 방조는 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게 방조의 인식은 있을 것 같고 용인이라는 게 이게 트릭, 이게 미필적 고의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방조의 고의는 있던 것 같아. 그런데 이제 그것도 검찰한테 덮어 씌워버려.
네.
니네들이 공소장 변경을 안 했잖아.
그렇지.
이 판사가 세상 물정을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런
강성필 소장님한테 뭐 부탁을 한다 칩시다. 처음에는 그냥 그런 이야기 안 하고 밥만 사줘요. 두 번째 가지고는 이제 술도 사줘요. 그리고 세 번째 가서 이제 술 사주면서 양주도 사줘요. 그러면서 부탁하는 거예요.
맞아요.
그러면은 양주 산 것만 제가 부탁한 게 되나요? 처음에 밥 산 거, 중간에 맥주 산 거, 이것도 다 부탁의 영역이에요. 그걸 따로 떼내 가지고 양주 산 것만 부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게 상식입니다.
그리고 여론조사 문제, 이거는 여론조사 전문가한테 물어보면 다 답이 나옵니다. 비공개 여론조사라고 하는 것은요, 내 돈이 들어가서 어디 홍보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정 고객이 부탁하고 특정 고객 맞춤형이 아니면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예, 예.
언론사에 공표되는 것은 언론사에 공표됨으로 인해서 우리 회사 이름이 나가서 다른 고객을 모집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비공개 여론조사는 절대 그렇게 하잖아요. 이거는 여론조사에 물어보면 되는데 이거 물어보지도 않고 80여 차례 여론조사를 했는데 윤석열, 김건희에게는 직접 간 거는 3차례밖에 없다고 해요. 그러면은 대선 후보가 여론조사를 83차례나 다 받아보겠어요?
예.
참모들이 받아보거나 선대위 사람들이 받아본단 말이야. 김종인한테 갔을 수도 있고 이준석한테 갔을 수도 있고 그다음에 선대위 관계자 다른 친윤 국회의원들한테 갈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요거를 명확하게 윤석열한테만 간 것이 아니다라고 이게 무죄다라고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이게 경쟁자였던 홍준표한테도 직접적으로 가고 경쟁자였던 유승민한테도 중요하게 갔다. 요렇게 나와야지 이게 윤석열한테만 간 것이 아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마저도 사실은 또렷한 증거가 있어야 가능할 이야기일 텐데 어제 말씀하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인성 판사가 판단한 게 <clears throat> 진술밖에 없는 내용이잖아요. 그 상황들 자체를 이게 우인성 판사의 판단 모두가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제 명태균 이야기를 중심으로 하고 있는데 주가 조작도 그렇고요. 그 주변에서 들리는 이야기가 그런 거예요. 이 사람은 주가 조작에 대해서 잘 모른다. 그리고 여론조사에 대해서 잘 모른다. 그런데 그 공소장에 적힌 내용 그 안에 갇혀가지고 여기서 요만큼 보니까 이건 위법이 없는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라는 판단을 해버리고 거기에 대한 여러 가지 <clears throat> 뭐 법리적인 걸 붙여요. 어려운 말 써가면서.
네네.
그러면서 무죄를 줘버렸으니 그러면 이게 충분히 뒤집어질 수 있고 바뀔 수 있다라고 본다면 그런 판결을 하는 판사에게 어떤 페널티도
네네.
저런 분이 판사했어도 되느냐 이 말을 묻고 싶은데 제가 법조인이니까 여쭤보고 싶은 게 이거예요.
그러는 거죠.
자, 판사가 진실과 정의를 밝히는 역할을 하는 것이 판사입니까? 아니면은 공소장에 나와 있는 영수증 붙인 것과 서류 검사가 올린 것이 맞는가 안 맞는가 그것만 따지는 거냐. 근데 요거 묻고 싶어요. 이게 자, 대한민국 그러면 기득권과 특권층을 어떻게 하느냐.
예.
검사를 한 명 사가지고 죄를 최소화시켜가지고 소장 올리는 거예요. 판사를 하나 사가지고 올린 소장에 대해서만 판단한다. 대중들이 다 아는 진실에 대해서도 눈 감아버리고 그럼 특권층들은 무죄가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죠? 이게 그럼 이게 무슨 판사예요? 제가 봤을 때 이렇게 하면 이건 판사가 아니라 서류 공증인이야.
김건희라는 이름이 다시 올라올 때가 언제냐면 이 윤석열이라는 김건희의 남편이 출세할 때입니다. 중앙지검장이 되고 검찰총장이 되고 대통령이 될 때마다 뭐 청문회 과정을 거치거나 아니면 언론 취재를 통해서 그의 부인 김건희가 이런 혐의가 있다라는 얘기가 수시로 나왔었어요. 그렇잖아요. 그러다가 기소된 게 언제였습니까? 계속해서 검찰에서 뭉개고 봐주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다가 콜검 그 뭐 출장 조사 이거 하나 해가지고 무혐의 준 다음에 그러니까 이제 정치권에서 얘기한 거 아니에요.
맞아요.
이렇게 가면 안 된다. 특검해야 된다.
맞습니다.
그랬더니 거부권 써가면서 판판이 깨다가 결국 정권을 잃고 특검이 발족되어서 나왔던 이 일련의 과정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그 공소장 종이 쪼가리 보고 지금 이 우인성 판사가 판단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이게 우리나라의 근본적인 사법제도 자체에 대해서 이게 이제 정말 근본적인 개혁해야 돼요. 뭐 대법원 숫자, 대법관 숫자 늘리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누가 판사가 되는가라는 문제, 판사는 또 어떤 판결을 자기 마음대로 해도 되는가라는 문제, 이런 거에 대해서 근본적인 그 성찰을 해야 돼요. 지금.
김건희와 명태균 관계로 똑같이 적용되는 재판이 하나 있잖아요. 무상으로 여론조사를 받았다.
네.
이 재판은 이진관 판사가 합니다. 그러니까 김건희 1심 선고 하루 전날 이 재판에 준비기일이 열렸고 뭐 피고는 나오지 않았지만 이진관 판사 그 얘기를 했어요.
네.
내일 있을 김건희 재판을 보겠다. 그 선고를 보겠다.
그렇죠.
라고 했는데 이게 영향이 있어요?
중첩돼 있으니까. 윤석열.
대상자가 윤석열이죠.
왜냐면 어제도 피고인 부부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예.
이 피고인 부부는 김건희와 이 김건희 피고인의 남편 윤석열을 지칭하는 거고 전속적으로 귀속한다고 했을 때도 그 당사자 주어는 윤석열 김건희거든요. 그러면 완전히 겹쳐 있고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사실관계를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우리가 사실관계 기반은 같고 다만 판단은 달리 나올 것 같고 이런 상황입니다.
개인적인 이득이 없어 보이는데 왜 이렇게까지 했을까라고 생각하면은 둘 중에 하나인데요.
예. 음.
뭐 윤어게인 쪽에 치우쳐 있는 어떤 그런 생각을 강하게 가지고 있거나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은 저는 이게 더 가능성 높다고 생각하는 게 판검사들 중에서 특히 엘리트로 불리는 사람들은 반대중정서라고 해야 되나?
예. 음. 네.
그게 좀 굉장히 강해요.
예?
그러니까 안티 대중.
반대중? 아, 대중이 원하는 대로 가면 안 된다.
일반 그러니까 뭐 포퓰리즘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거.
음.
그러니까 대중들이 막 이렇게 하는 그런 거를 그리고 일반적인 성향 자체도 나는 달라.
아, 내가 대중추수주의적으로 재판 결과를 낸 게 아니야. 아.
일반적으로 그냥 그 냄비 근성처럼 그냥 끌고 가는 그런 사람들하고 나는 달라.
아. 예.
철저하게 나는 왜 전문가적 시각에서 그냥 보는 건데, 근데 전문가적 시각 이런 거에 자꾸 천착하고 그 대중을 하다가 그냥 반대중 하다가 대중을 혐오하게 되는 사람들이 또 있거든요.
아니, 전문가적 시각에서 오판을 하면 어떡해요? <laughs> 예. 아, 되게 신기한, 신박하네.
뭐 난 저런 사람들 싫어. 그러다 보면 자기가 이렇게 너무 치우치는 거예요.
고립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렇게 되는 사람들을 제가 몇 명 봤어요.
아, 실제로.
예.
예. 그 중에 한 사람이 아니냐.
약간 이분도 그런 식으로 간 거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예.
아니, 저는 그 가능성 있다고 봐요.
아, 정말? 예.
그래서 나는 달라.
나는 달라.
이 약간 뭐 표현은 그렇습니다만 이 무지몽매하게 그냥 우르르 몰려다니는 저 대중과 나는 다른 사람이야.
아.
나는 너무너무 똑똑하고 내가 브라이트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뜯어보면 대중의 생각과는 다른 결론이 날 수 있어.
예. 예. 음.
내가 이거 보여줄게.
네.
그러면서 쓰는 거지.
아.
이렇게.
황당한 판결문을.
근데 본인은 황당하다고 생각 안 해. 그거를. 매우 잘 썼다고 생각을 하지.
매일 잘 아, 진짜요?
아마 그거 다 써놓고 굉장히 흐뭇했을 거예요.
와, 근데 진짜 죄송합니다만 일반 대중의 시각에서 볼 때 상식에 부합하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최소한 지금까지 나온 수많은 그 언론 보도만, 아니 다 떠나 KBS만 봤더라도, 제가 MBC까지 보라고 말씀 안 드리겠지만 KBS, YTN만 봤더라도 지금까지 나왔던 수많은 증거들을 무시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팩트를.
아니 그러니까 같은 증거를 아무리 봐도 저거는
예. 어떻게 이렇게 이상하게.
공범이라는 유죄 증거가 되는 게 맞는데 저거를 김건희가 손해보는 블록딜을 당했다는 게 어떻게 그게 무죄 증거가 되냐고.
네. 그러니까요.
그건 공범이 아니면 그런 일 당하고 가만 안 있죠. 고소하지 당연히.
고소 안 했잖아.
그렇죠. 안 했죠.
그런 게 너무 많아요, 사실.
예.
명태균 여론조사 건에서도 그렇고 계약서가 없었다.
그러니까, 예. 왜 없었다.
계약서가 없었으니까 불법 정치자금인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어떻게 보면.
아니, 어제, 예.
네, 그리고 공천도 심사 공심위에서 토론과 투표를 통해서 공천이 결정이 됐다.
오죽하면 홍준표 시장이 다 나서가지고 현실 정치를 전혀 모르는 판결이다.
아니 <laughs> 이게 지금 뭐냐고요, 대체.
예.
뭐.
대통령이 얘기했잖아요. 그 김영선이 좀 해줘라 하는데 말이 많네 했잖아요.
그 대통령 팔지 말고 김건희도 그냥 이제 밥 놓고 그렇게 가면 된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 당선인이 밀으라고 했어요라고 했잖아요. 예.
아니 누가 거기서 야 너 여론조사 한 2억 7천만 원어치 공짜로 나한테 해주면 내가 김영선이 공천 줄게. 그걸 계약서를 써야 돼.
계약한 <laughs> 야, 황당한 거 아니에요. 예? 진짜 이런 황당한 주장을 하고도 아무것도 책임지지 않습니다. 또 판사는 그냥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아, 이거 진짜 너무 좀 심각하다. 이분의 판결이 이번뿐만 아니라 과거의 판결들까지 전부 반추해 보면서 이런 상식에 부합하지 않는 결론을 더 이상 내지 못하도록 새로운 사법제도 개혁이 필요하다.
예, 예.
이런 요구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이 짧게 하나만.
예.
또 혹자는 우인성 판사가 과거에 했던 판결 중에는 뭐 전향적인 것도 많았다. 예를 들면 쌍용차 사건에서 이제 뭐 노동계 친화적으로 무죄를 선고한다거나 뭐 성별 정정 허가 이런 거에 있어서 트랜스젠더 성별 정정 허가해 준다거나 이런 얘기가 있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예. 예. 예.
반대중 정서가 강한 사람인 것 같다고.
네.
쌍용차 그때는요.
예.
그 주류가 노동자는 탄압해야 된다는 그런 게 주류였어요.
예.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쨌든 딴 사람이 다 이렇게 가는 건 그게 싫은 거야, 그냥.
예. 거꾸로맨이네, 거꾸로맨.
예.
예.
그런 거일 수 있다는 거죠, 지금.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laughs> 자기만의 성에서 독특한.
그러니까 그때는 주류는 말씀하신 대로 쌍용 자동차의 이른바 옥새 파업이 잘못된 거다. 저게 불법이다. 라는 게 주류 의견을 형성하는 분위기였죠. 그러니까 그때는 아니야. 노동자 편 드는 게 쿨해 보이는 거였어.
네.
그죠.
지금은 또 거꾸로라고 <laughs> 생각하는 거지.
아, 그러니까 이런 거군요. 김건희 내외가 권력을 잃었다고 해서 이렇게 특검이 요구한 대로 15년형을 구형하는 것은 온당치 못하다.
그거는 거기에 휩쓸리는 거고 나는 그렇지 않아.
휩쓸리는 거고 그렇지 않아.
네.
나는 쿨해.
쿨해.
항상.
그러니까 우인성 판사는 지금 시류가 굉장히 마녀 사냥이다, 뭐 이런 식의 인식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